안녕하십니까. 제이머 센터장 제이머 신학원론 저자입니다. 제이머 신학원론 상권, 중권, 하권 세 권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교보문고에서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제이머 신학원론 책의 가장 중요한 주제로 축복명령이라는 제가 최초로 만든 용어인데요. 창세기 1장 28절, 하나님께서 창세기 1장 26, 27절에 계획을 가지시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죠. 그리고 창세기 1장 28절에 먼저 복을 주시고 충만하라, 정복하라, 다스리라 세 가지 명령을 주셨습니다. 그것을 축복명령이라고 하고 성경의 핵심적인 명령으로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신 첫 번째 명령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와 관련이 있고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이기 때문에 성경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핵심 명령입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제이머 신학원론 중권 전체를 할애하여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